안녕하세요. 집순이티비 권순빈 소장입니다. 저는 오늘 서면써밋더뉴 견본주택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 하이엔드 아파트 서면써밋더뉴 오십구 평 실내 영상 한번 보시죠.
안녕하세요. 집순이 부동산의 권순빈 소장입니다. 서면써밋더뉴 오십구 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오십구 평답게 어, 현관이 아주 넓고요. 어, 여기 보시면 신발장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오십구 평답게 작은 방도 아주 크고요. 어, 붙박이장도 어, 물론 다 되어 있습니다. 화장실도 어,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. 네. 하이엔드답게 이런 마감재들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여기는 안방 같은데 여기도 작은 방입니다. 네. 웬만한 이제, 어, 팔사 안방 크기만 하죠. 여기도 화장실과 욕실이 딸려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여기는 이제 세 번째 방인데요. 여기는 이제 뭐 주로 서재나, 네, 컴퓨터 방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주방, 거실 한번 보십시오. 네, 오십구 평답게 굉장히 넓습니다. 요런 자재들이다, 요런 것들도 하이엔드답게 굉장히 고급스럽고요. 어, 이 뒤에 거실장도 굉장히 멋스럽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전부 통창으로 돼 있어서 주상복합의 좀 장점을 크게 살린 것 같습니다. 이게 고층에서는 굉장히 아름다운 view가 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. 네, 그 다음 안방인데요. 안방에는 저 와인 냉장고가 또 여기 유상 옵션으로, 어, 선택사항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런 기본 장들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. 그 다음 이제 안방의 드레스룸이, 네, 진짜 굉장합니다. 네, 그 다음 여기는 이제 세 번째 욕실, 예, 안방 욕실인데요. 안방에는 욕조가 따로 있고, 네, 세면대도 굉장히 넓게 잘 빼놨습니다. 자, 오늘 서면 써밋, 어, 써밋더뉴 오십구 평 소개해 드렸고요. 어, 궁금하신 거는 요 밑에 전화번호 띄워 드릴 테니까 저한테 전화 주시면, 문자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